요 분모를 먼저 봐야 돼, 처음에. 2 있고 3 있지? 2와 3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고? 6이지. 6, 6, 6, 6, 6. 그럼 여기에 6 곱하고 여기도 6 곱하고 여기도 6 곱하고 여기도 6 곱하고 네 군데에다가 6을 곱해야 돼. 잘못 곱하면 한 군데 빠지면 안 돼. 네 군데 6을 곱하면 약분돼갖고 9x 되겠지. 아니 6 되니까 약분되니까 3 남았는데 얘랑 곱해져서 맞지? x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6 곱하면 6, 2, 12 맞나? 6 곱하면 2가 남는데 얘랑 곱해지니까 10x 맞지? 그 다음에 6. 이걸 이제 계산하면 되거든. 근데 이걸 1로 옮겨도 되고 이걸 1로 옮겨도 되는데 어떤 장점이 있냐면 큰 쪽으로 옮겨주면 음수가 안 생겨. 음수가 생기면 한 번 더 계산해야 되거든. 그래서 1로 이렇게 옮겨가. 그럼 10 빼기 9x 하면 얼마야? x. 그 다음에 16, 12에 큰 쪽으로 쭉 가면은 6 맞지? 그 답은 x는 6. 자, 나머지 한 맛을 한번 보자. 여기서 이게 하나의 덩어리, 이게 또 한 덩어리, 이렇게 한 덩어리야. 얘 각각은 들어갈 수 없어. 그러니까 여기에 25를 곱하고 여기 25를 곱하고 여기 25를 곱하면 되겠구나. 알겠지?